오늘은 여러 종류의 바위솔을 매장에 들려서 가져오게 됐습니다. 굉장히 깜찍하고 예쁜 다육인데요. 겨울에도 월동이 가능하고 색감도 다양하고 굉장히 여러 종류의 16가지의 종류를 데려오게 됐습니다. 하나하나씩 길러서 분양도 하고 늘리려고 합니다. 이걸 풍성하게 늘려서 노지에다도 진열하고 예쁜 모양으로 만들어 보기 위해서 여러 종류를 데려오게 됐습니다. 제가 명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에 들리시거나 연락을 하셔서 구입하셔도 굉장히 좋은 매장인 것 같습니다. 장소는 여기니까 알아두셨다가 나가시는 길 있으시거나 하실 때 꼭 들리셔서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명함이랑 그 매장을 다녀왔는데요. 직접 바위솔도 이렇게 길러서 판매하시고 여러 종류의 바위솔이 있었습니다. 이보다 더 훨씬 많은 바위솔 종류가 있었는데요. 저희 집에 없는 종으로만 데려오게 됐습니다. 16가지의 종인데요. 여기가 있는데요. 이게 솔방울 바위솔은 이제 오는 길에 저희 아시는 분 지인이 이걸 주셔서 이게 솔방울 바위솔이라고 그럽니다. 겨울에 월동이 가능한 바위솔도 종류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바위솔에 대해서 제가 알고 보니까는 이보다 훨씬 많은 더 여러 종류의 바위솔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 이웃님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라고 제가 명함을 가졌어요. 여기에 꼭 연락하셔서 문의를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공연화 바위솔하고 포천 바위솔은 자구로 번식을 못한다 그럽니다. 씨앗으로 번식을 해야 된다 그래요. 그래서 이건 좀 그런 어려운 부분이 있고요. 그렇게 해서 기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거는 이렇게 다 자구로 번식이 되는 바위솔입니다. 그래서 기르기 수월하고 자구를 많이 늘려서 이렇게 풍성하게 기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매화 바위솔도 제가 늘어지는 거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이게 늘어지면서 예쁜 모습을 하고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문어 바위솔도 있고요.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많이 있어서 골라서 가져오기가 참 좋았습니다.